두 번째 그물을 보겠습니다. 우리 아시아시트 영상 이거 이런 것도 볼만한데 많이들 안 보시더라고요. 제가 재미가 없게 해서 그런지. 이 고기 잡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. 탁탁 털어야겠다. 아, 이거 물때 많다 또 얘도. 아이, 물때. 어휴, 참게 뿔룩이 들어가 있나 본데. 어휴, 물때 봐. 어휴, 물때 봐, 물때. 이게 그물이 깨끗해야 고기가 들어간답니다.
그런 거 많이 들어가 있네.
응? 뿔룩이. 그 뿔룩이는 겨울에 있더라고, 이런 애들은.
그 뿔룩이라 그래요?
응.
빠가사리 같이 생겼는데?
그러니까 뿔룩이 꼭 그 화석 시대에 다 있는 것 같아, 걔네들 고기가. 잡고기 좀 들어가 있네 그래도. 이 영상도 좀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리뷰해드리고 있습니다. 임진강에서. 오늘은 또 쏘가리가 없네. 여기는 쏘가리 한 두 마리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
네?
어우, 참게는 그래도 가운데 많이 몰려있네. 자, 그물을 좀 깨끗하게 또 손질해서 강에 집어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금방 고기 잡은 거는 이렇게 잡았습니다. 참게, 쏘가리는 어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임진강 좋습니다. 저 위에 있는 건 이제 그물 하나만 더 보면 됩니다.